자, 오늘 해볼 게임 와치스테일입니다. 저번에 못한 게임 다시 해보죠. 첫날 헐레벌떡 헐레벌떡. 아, 급동 급동. 오늘은 어디서 해야 할까? 느긋하게 첫판이니까, 첫날이니까. 음, 이 번, 일 번, 이, 이, 일, 이, 일, 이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고! 아, 첫날은 상쾌하게. 둘째 날, 첫째 날처럼 상쾌할 수 있을까? 둘째 날 시작합니다. 아, 그날의 상쾌함을 느끼고 싶어. 아니, 여덟 칸밖에 안 남았잖아. 그렇군. 그럼 나는 팔 번을 택하겠다. 고! 아주 완벽했다. 오늘도 상쾌하게 끝자리를 택했다. 데이 삼. 아, 급동급동. 오늘은 마찬가지로 오늘은 설사각. 자, 칠 번까지 있습니다. 아, 이번에는 의미 부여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저는 네, 음, 자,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행운의 번호 칠 번, 그리고 악마의 숫자 육 번, 그리고 제 학교 번호 오 번 하죠. 오케이! 데이 포. 많이 왔어, 많이 왔어. 저번에도 이렇게 왔었는데. 아니, 피자국이 보이는구만. 여기서 살인이 일어났다. 그는 누구인가? 그는 어디 있는가? 아, 이번에도 고민이 되는구만. 자, 육 번까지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도 의미 부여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자, 총 짝수입니다. 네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짝수고요. 네, 짝수니까 짝수를 골라야겠지? 이, 사, 육. 이, 사, 육 중에 한번 골라보도록 하죠. 음, 이, 사, 육, 이, 삼, 육, 이, 사, 육. 사 번 택하겠습니다. 고! 아, 아주 좋아, 아주 좋아.
평화롭게 깔끔하게 데이 파이브까지 아주 완벽하게 출동하였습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. 자, 홀수가 됐죠. 자, 오에서 삼을 뺍니다. 그럼 뭐가 나와? 이가 되죠. 가죠. 와우! 그 덧셈 공식만 알면은 이 정도 문제는 그냥 풉니다. 와, 어느새 단축 공사를 했구만. 대단한 것들. 일, 이, 삼, 사, 오. 자, 지금부터 객관식 시작되었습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. 자, 보통 같으면은 음, 삼 번 또는 사 번을 찍으라고 하지만 의외로 일 번에 가장 쉬운 문제, 응, 단순한 문제가 박혀있는 경우가 있고, 이 번은 그나마 조금 드문 형태, 사 번 앞에는 주저주저 옳은 말 나오고 끄트머리에 예, 나쁜 말이 나왔다, 그런 뜻이거든요. 예, 문제 특성상 옳지 않은 것을 고르라 하면은 사 번 고를 때가 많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옳지 않은 걸 고를까요? 아니면 옳은 것 중에 옳은 것 중에 고를까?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죠. 예, 저도 몰라요. 그냥 막 고르는 거니까 뭐 쓰잘데기 없는 의미부여 그런 거지. 솔직히 고르기 싫어요. 그 장단 끄고 싶어. 일 번부터 사 번. 하, 시험 문제도 이것보다 더 어려웠을까 쉬웠을까? 사 번, 삼 번. 이 둘 중에 있을 것 같거든. 아니야, 이 둘 중에 있을 것 같다. 그 말은 즉슨 나는 아씨 나는 나는 사 번을 어 나는 사 번을 어 나는 사 번 삼 번을 한다? 아니, 사 번을 하니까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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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번을 이 번을 사, 사 번을 삼 번을 하, 고, 카, 콜, 라 하죠. 삼 번 고! 와! 오! 아주 좋아, 아주 좋아, 아주 좋아. 데이 칠. 야, 지금 킨지 몇 분 됐다고? 어? 아, 피자국 하나 더 늘어났다. 벽에도 붙어있네. 일, 이, 삼 번. 자, 일, 이, 삼이 있죠. 자, 일 번, 이 번, 삼 번이 있습니다. 삼각형을 이루는 그런 숫자이죠. 자, 일, 이, 삼. 일 번이 위쪽, 이 번이 왼쪽 아래, 삼 번이 오른쪽 아래. 그러니까 저는 위쪽이 좋으니까 일 번을. 와! 완벽하죠. 야, 세상에 이렇게 완벽한 게임이 어딨어. 저번에 실패를 뭐 거듭, 어? 걸음을 삼았나? 어? 하...
자, 끝판까지 왔습니다. 일 번, 이 번 과연 무엇인가? 어느 쪽을 택해야 더욱더 상쾌할 것인가? 뭐 한쪽은 상쾌할 수는 없으니까 어느 쪽을 택해야, 택해야 상쾌함을 맛볼 수 있는가? 골라보도록 하죠. 하, 음, 의미 부여하죠. 예. 자, 두 개가 있습니다. 예, 두 개가 있죠. 두 개는 곧 뭐야? 어? 두 개는 뭐뭐 한 가지, 한 개의 두 번째잖아. 어? 즉 이인자. 그러니까 난 일인자가 좋으니까 일 번을 다시 해봐. 어? 다시 해봐. 어. 의미부여 초반에 하면 좋네. 음. 계속해야지. 자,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있습니다. 자, 구 번은 뭐야? 어? 어, 구 번이 육을 뒤집은 숫자예요. 예? 그러니까 육이랑 구는 뭔가 얽히고 설킨 그런 숫자다. 어. 그러니까 육과 구 중에 하나 고르겠습니다. 어, 육 가죠. 예, 별 의미는 없습니다. 그냥 육, 그냥 구, 그 둘 중에 하나 고른 거지. 음. 아, 오늘도 급동. 역시 밥을 잘 먹어야 돼. 영양제 같이 먹으면 좋아. 통이 잘 나와요. 자, 일 번부터 팔 번까지. 자, 이번에는 짝수죠. 짝수니까 홀수 중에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 일, 삼, 오, 칠, 일, 삼, 오, 칠, 일, 삼, 오, 칠, 일, 삼, 오, 칠, 일, 삼, 오, 칠. 자, 저희 집 씨피유가 아이 파이브 삼오칠공, 삼오칠공. 그럼 뭐냐? 남는 게 뭐냐? 일이죠. 그럼 일을 하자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완벽해, 완벽해. 뭐 저희 집 사양 모르실 수도 있고 크게 밝힌 적도 없고. 음, 아예 말도 안 했구나. 어. 자, 일 번부터 칠 번까지. 아까도 말했듯이 칠 번은 행운의 번호, 육 번은 악마의 숫자, 오 번은 저희 반번호. 에이씨, 내가 했던 루트를 뭐 저장해 놓나? 어? 그런 거야? 이 게임 뭐가 좀 얍삽한데, 어?
아, 오늘 또 마찬가지로 급동이다. 아, 아, 상황, 상황 재현을 이렇게나 해야 할까? 아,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저는 이 중에서 하나에 들어가서 쾌변을 해야 돼요. 늦으면은 음, 수업 도중 지각으로 까이, 끄니까 그럼 안 되거든. 그럼 첫 판은 무난하게 오 번. 좋아요. 자, 두번째 날입니다. 하, 오늘도 마찬가지로 금동이야. 아, 연기 더럽게 못했어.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있습니다. 자, 아까 의존했던 방법에 의하면 예, 짝수를 택했지만 홀수를 골랐고요. 예, 짝수니까 예, 짝수로만 고르도록 하죠. 육, 사, 이까지. 육, 사, 이, 육, 사, 이. 아까 육 했으니까 육은 하지 말고 사랑 이 중에 하나 할까? 이, 사, 사, 이, 사, 이, 사, 이, 사, 이가 는 아니고 이, 사, 이, 사, 이, 이, 삼, 사, 사, 이, 아, 이, 삼, 사, 이, 삼, 사, 대구, 아니다. 삼 번 하죠. 내가 뭐 봤지? 어! 와, 씨, 변기가 더러워서 깜빡 속을 뻔했구만. 다행이죠. 예, 다행이라고 해줘요. 하, 일 번부터 칠 번까지. 자, 아까랑 똑같죠? 예, 체크포인트를 찍은 거야. 칠 번은 행운의 숫자, <laughs> 육 번은 악마의 숫자, 오 번은 제 반번호, 사 번은 제 초등학교 반번호, 초등학교 반번호. 고! 어! 뭐 가끔은 얼어지면 좋을 때가 있어. 완전 좋은가? 아직 젊어서 몰라. 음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까지. 음. 홀수로 고를까요? 아니야, 이렇게 고르기엔 너무 재미가 없어. 자, 그러면은 그 숫자가 좀 둥글둥글하지 않은 거. 그럼 뭐가 있겠어? 이, 삼 아니고 사랑 오 아니고 육도 아니고 일. 근데 일 약간 둥글고 끄트머리가 사는 둥근 거 없잖아요. 그러니까 사 번 해야지. 어, 둥글지 않은 거. 잘 택했네. Day five.
Day five. 일, 이, 삼, 사, 오까지 있겠죠? 자, 드디어 객관식이 나왔습니다. 자, 보통 같으면은 간단한 문제다. 어? 간단한 답을 찍는 거다. 그 간단한 단어를 찍는 거다. 그럼 일 번 같은 게 있고, 이 번은 어쩌다 나오는 거고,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엔간하면 잘 안 나오는데, 사 번 찍는 용도, 오 번 아닌 답이 오 번에 붙을 가능성이 있고요. 사, 오. 사, 오 중에 할까? 사, 오. 그러면은 오가 더 좋아. 왜냐고? 반번호거든. 에이, 네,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. 다음에 깨죠. 아휴, 다음에 <laughs> 깨죠.